안녕하세요. 제이씨직거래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롤렉스 데이저스트 시계로 찾아왔습니다. 이 시계는 여성용 시계인데요. 베젤의 크기가 26입니다. 먼저 전체를 살짝 보겠습니다. clasp가 있고요. 5열의 bracelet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베젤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움직이면 톱니바퀴 모양인데요. 반짝반짝거리는 fluted bezel입니다. 크라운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이얼을 보면은 이렇게 인덱스가 럭셔리하게 다이아몬드로 10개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클롭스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시계입니다. 그럼 한번 살짝 열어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뺀 상태에서요. 한번 빼면 날짜, 그리고 또 한번 빼면 시간이 조정이 되는데 먼저 날짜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살짝 한번 빼서요. 돌리면 이렇게 약간 탁탁탁탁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한번 더 빼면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짜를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오후 10시, 11시, 12시 탁 하고 넘어갔죠. 데이저스트는 이렇게 날짜가 한 번에 확 하고 넘어가는 게 특징인 시계입니다. 닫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0포인트 인덱스를 가지고 있고요. 베젤의 크기가 26이고 레퍼런스 넘버는 79173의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짠!